어제 TJB가 아이카이스트의 정치권 로비 정황을 단독으로 보도해드렸는데요. 현 정권의 창조경제 선도기업이라는 극찬 속에 김성진 대표는 해외에서 조단위 계약이 체결됐다고 과시했지만 허울뿐이었습니다. 조혜원 기자입니다.
아이카이스트는 지난 2015년 유엔 해비타트와 10조 원대 스마트스쿨 보급 협약을 맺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알자지라 미디어 네트워크와 100조 원짜리 제품 보급 계약을 체결했고 이라크 전 부통령과 텍사스주 맥캘린 시장 등을 만날 때마다 조단위 계약 체결이 발표됐지만 진행된 건은 단 한 건도 없습니다.
لم تقتصر زيارة القيادي الاقتصاد والصناعات المختلفة كانت للعلوم والتكنولوجيا ليكون الحديث.
아이카이스트 측이 밝힌 내용과 달리 검찰 수사 결과 회사 측의 해외 매출 실적은 전혀 없었습니다. 대통령의 찬사를 등에 업고 창조경제 황태자로 유명세를 얻었기에 투자자를 속이기는 식은 죽 먹기였습니다. 검찰은 170억 원대 투자 사기 혐의로 구속된 김성진 대표가 48억 원 상당의 범행을 더 저지른 것으로 보고 추가 기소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스마트스쿨 보급에 앞장섰지만 이 업체의 거품이 꺼지며 중단 상태가 돼 직원 임금까지 체불하는 처지가 됐습니다.
판매하면 이제 설치비라든가 이런 걸 받지 않습니까? 그거가 안 나왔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몇 개월 만에 뭐 나왔다는 얘기. 어느 순간 그런 예산들이 없어지면서 이제 좀 유야무야 비슷하게 된 거죠.
반짝 떠오른 신생 벤처기업의 초고속 성장이 결국 로비가 답이었는지 검찰 수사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TJB 조혜원입니다.